손가락, 손목 스트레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손가락을 직접적으로 좀 풀어줄게요. 이 마디마디마다 이 두 손가락으로 이렇게 풀어주세요. 좌우로 쭉 풀어주겠습니다. 일하시다가 중간중간에 쭉 풀어주세요. 자, 풀어주시고 반대쪽도 풀어주세요. 마디마다 풀어주시고. 자, 다 풀어주셨나요? 좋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네 손가락을 이 팔꿈치 안쪽에다 이렇게 받치시고요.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눌러주세요. 눌러주시고, 우리 손목을 쓸 때 여기 근육이 작용하거든요. 궁금하면 그냥 만져보시면 돼요. 내가 손목을 움직이면서 제일 툭 튀어나오는 부분이 있어요. 그 부분이 많이 긴장하게 되거든요. 그 부분을 그냥 풀어주시면 돼요. 움직일 때 힘이 들어가는 근육을 풀어주시면 됩니다. 풀어주세요. 쭉. 그리고 이렇게 풀면 어떻게 돼요? 이 어깨가 긴장하게 됩니다. 팔꿈치를 딱 몸에다 딱 받치세요. 받치고 풀어주시면 돼요. 자, 여기 손목까지 시원하죠? 자, 너무 과도하게 세게 할 필요 없고요. 손가락으로 짓눌리지 마세요. 너무 세게 하면 긴장하게 됩니다. 자, 풀어주셨나요? 여기 있죠? 손목 올릴 때 여기 이쪽 부분도 풀어주세요. 다 하셨나요? 자, 반대쪽도 풀어볼까요? 자, 쭉 풀어주세요. 항상 어깨 힘이 안 들어가게끔 이 팔꿈치를 이렇게 몸에 붙인 상태에서 풀어주겠습니다. 어떠세요? 시원하시죠? 너무 시원해요. 자, 이제 눌렀으니까 눌려줄게요. 자, 책상에 딱 살짝 일어서서 의자로 하셔도 되고 데스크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손가락을 이렇게 딱 붙이시고요. 자, 그리고 쭉 숙여줄게요. 손가락이 삐져나오면 스트레칭이 안 돼요. 손가락도 다 바닥에다가 댄 상태에서 쭉, 등이 이렇게 돼 있으면 스트레칭이 안 됩니다. 쭉 펴주세요. 하나. 이때 손바닥이 뜨면 안 돼요. 붙인 상태에서 쭉 펴주세요. 하나. 턱 당기시고 등을 핀 상태에서 둘, 셋, 넷, 다섯. 바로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.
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바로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. 자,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바로. 자, 스트레칭 할 때는 너무 과도하게 되면 근육이 긴장합니다. 호흡을 내뱉으면서 여러분의 그 가동성에 맞게 천천히 스트레칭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